기회 뜻깊게 느끼실 것 같습니다. 일단 간단히 첫인사부터 시작할까요?
예, 안녕하세요. 강남 비사이드를 연출한 박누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 처음으로 그 관객분들이랑 같이 보는 자리였었어가지고 좀 너무 떨리기도 하고 되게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좀 되기는 했는데 어떻게 보셨을지 너무 궁금하고요. 이따 찬찬히 얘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강동우 역할 맡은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부산에서 뵈니까 참 너무 좋네요. 네, 어, 여러 행사가 있는데 어, 오늘 행사 정말 뜻깊은 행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보고 어, 이렇게 얘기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네, 행복한, 행복한 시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규로 역할 맡은 지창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부산에서 저희 강남 비사이드를 이렇게 먼저 틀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기뻤고요. 굉장히 긴장하면서 막 오만 가지 표정을 혼자 다 지으면서 봤던 것 같은데,
딱 얼굴 근육 움직이는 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옆에서, 바로 옆에서 같이 봤는데.
네, 네, 굉장히 저도 처음 보는 거라 엄청 긴장하면서 봤는데요.
네.
네, 부디 잘 봐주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서진 역할 맡았던 하윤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같이 객석 중앙에서 보게 될 줄 몰랐는데 <laughs> 어, 이렇게 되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하고 같이 이렇게 보면서 반응해 주시는 거 보면서 되게 많이 응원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즐거운 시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창욱 배우님이 말씀 주셨으니까 덥석 물자면 이제 이렇게 떨려, 떨렸다고 하셨는데 관객과 대면한 지금의 지창욱 배우님의 내면의 표정은 어떠한가요?
굉장히 부끄러운데요, 사실은. 네, 이렇게 뭔가 <laughs> 관객분들이랑 같이 보니까 약간 부끄러워요. 민망합니다.
부끄러운 표정을 지어주시길 바랐는데 너무 무리한 요구겠죠?
네.
기분 다운되신 건 아니죠, 지금?
네.
좋으신 거죠, 기분?
너무 좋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이제 작품이 좀 공개되기 를 기다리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 작품은 좀 캐스팅부터 어떤 이제 배우들끼리의 케미스트리 그리고 또 뭐 박누리 감독님과 재회한 조우진 배우님, 또 발신제안으로 재회한 조우진 배우님과 지창욱 배우님 이런 조합들이 기대를 낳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또 뭐 사나이 픽처스라는 제작사를 두고 보면 또 다시 만난 배우들 이제 면면들이 있기도 하고 완전히 새롭게 합류한 배우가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박누리 감독님께 우선 운을 띄우자면 각각의 캐릭터에 이 배우가 저격이겠다라고 좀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 하나씩 좀 짚어주시면 어떻게 될까요?
어, 우진 선배님 지금 이런, 이런 질문, 아, 대답 듣는 거 좀 부끄러우시다고 하셔가지고.
전 지금 부끄러워요. 귀막, 귀막.
그, 어, 우선 다 뭐 배우분들 오늘 지금 뭐 이 자리에 다 같이 함께 하시지는 못했지만 정말 많은 배우분들이 정말, 어, 열심히 잘 연기해 주셔서 너무 좋았고요. 어, 뭐 여기 계신 세 분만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그 조우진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그, 어, 전작에서 이제 돈에서 같이 작업을 했었어서 그때 너무, 어, 재밌게 좀 합이 잘 맞는다고 느껴졌어가지고 작업하는 게 너무 좋았어서 꼭 다시 한번 작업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 그, 그 이후에 이제 발신제안이라는 작품에서 선배님 혼자서 원탑으로 이렇게, 어, 쭉 이끌어 가시는 거를 보고, 아, 다음엔 꼭 주인공으로 같이 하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했는데 딱 어떻게 기회가 딱 바로 만들어져서, 예, 말씀 부탁을 드렸고 흔쾌히 승낙을 해주셨었고요.
네.
그, 어, 창욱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그 전부터 팬이었었는데, 아, 그 저희 대본 그 캐스팅하고 <laughs> 하던 또 부끄러워하시나요?
어, 네.
<laughs> 네, 그 타이밍에 또, 어, 그 저희 회사에서 하고 있던 최악의 악이라는 작품이 그때 촬영, 어, 후반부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그 한동욱 감독님이랑 친분을 이용해서 몰래 부탁을 드려서, 예, 그 편집본을 몰래 몰래 살짝 보고 어떻게든 같이 해야 되겠다.
네.
윤기로 역할이 정말 너무나 그 선악의 경계에 있는 그런 역할인데 어떤 그런 선악의 경계, 악인일지도 모르는 그런 역할을 했을 때 어떤 얼굴이 나올지 너무 궁금해서, 어, 간곡히 부탁을 드렸고, 어, 힘들게 동의를 얻어냈고요. <laughs> 그리고, 음, 하윤경 배우님은 또 제가 우영우 팬이었어서, 예, 봄날의 햇살을 뭐 좋아하지 않을 수 없었고, 그 이후에 이제 뭐 경아의 딸 같은 그런 독립영화도 제가, 아, 그 저예산 영화도 찾아보고, 어, 정말 나이답지 않게 정말 그 내밀한 연기를 너무 잘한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 민서진 캐릭터에 사실 원래 각본상에는 조금 더 에이지가 있는 역할이었는데 예, 에이지를 낮춰서 하윤경 배우님 맞춤형으로 낮춰서 예, 신입 검사 느낌으로 해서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네. 아, 어. 네. 오. 어, 오, 오히려 그 청년 검사이기 때문에 일종의 신분 상승의 욕구 같은 게 또 더 이렇게 신선하게 다가왔던 것 같기도 하고요.
네, 너무 배우님 잘해주셔서 더 잘 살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조우진 배우님의 경우는 제가 이번 작품을 보면서 물론 그동안 뭐 킬러라든지 군인이라든지 굉장히 강한 역할들을 안 해오신 건 아니지만 이번 이 형사 정말 가장 터프하고 좀 와일드한 조우진 배우님의 어떤 매력을 좀 보여주는 그런 캐릭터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보여줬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서도 굉장히 인간미 넘치는 주인공으로서의 그 인간미는 갖고 있는 그런 캐릭터였는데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과거에 좀 상처와 실패라는 전적을 안고 있는 이 남자, 어떤 인물형으로 좀 보이기를 바라셨어요?
음, 그, 요 전에 이제 그 보여줬던 캐릭터가 변기태 캐릭터인데, 변기태가 좀 그 희한한 변화구를 던지는 그런 마구형 인물이라면은, 예, 이 강동원은 좀 돌직구형 그런 투수?
네, 그렇죠.
어, 어떨 땐 속도가 빠르고 어떨 땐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은데도 왜 직구인데도 못 치는 그런 투수들 가끔 있잖아요. 아, 제가 그렇게 훌륭하다는 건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예, 아무튼 그런 점에서 좀 차별화된, 어, 행동파인, 제가 맡아본 적이 없었던, 예, 그런 캐릭터를 도전 의식을 갖고 좀, 어, 참여를 해보면 어떨까. 예, 그런 부분들을 계속, 어, 제 단 하나의 키워드로, 어, 나름 심장에다가, 어, 그 키워드를 박아놓고, 예, 처음부터 끝까지 좀 임했던 것 같아요. 네.
변기태 같은 캐릭터가 이제 어떤 광기가 좀 있다면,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번 영화의 주인공은 어떤 정석적인, 그러면서도 그 마초적인 매-, 조우진 배우님의 마초적인 매력은 드러나는 그런 지점이 좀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기 덧붙이자면 감독님께서 좀 묵직한, 어, 캐릭터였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네, 제가 그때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살을 참 많이 찌웠어요.
아. 음. <laughs>
네, 벌크업, 살크업을 동시에 하면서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를 찍었는데, 네, 지금은 조금 뺐고요. 네, 얘보단 좀 낫죠, 그래도 이제. 네, 그래서 좀 뺐고, 어, 네, 어, 좀 지, 지금까지 보아오지 못했던 또 새로운 모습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면 어떨까. 네, 감독님께서도 그렇게 원하셨고요.
네.
네, 네.
네.
지창욱 배우님과 하윤경 배우님은 역시 이제 두 분께도 캐릭터에 어떻게 접근하셨는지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를테면 둘 다 어떤 좀 두께감들이 있거든요. 아까 감독님도 지창욱 배우님 캐릭터를 이제 선과 악의 그 오묘한 지점 짚어주셨고, 사실 하윤경 배우님의 이 검사 캐릭터도 출세하기를 원하지만 또 완전히 방만한 직업인이 아니라 나름대로 원칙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지점이 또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각의 캐릭터들 어떻게 좀 구축해 나가셨는지 어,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지창욱 배우님 먼저 청해 드릴게요.
네, 일단 어, 우진이 형이 뭔가 굉장히 묵직한 직구 같은 느낌의 이제 융, 그 강동우라고 하면 저는 사실 굉장히 뭐 그렇게 따지면 약간 변화구 같은 뭔가 알 수 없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글을 보니까. 제가 처음에 글을 받았을 때 그 빌런들이 굉장히 미웠어요. 그래서 그 빌런을 정말 악착같이 물고 늘어지는 그 빌런들을 굉장히 끝까지 물고 놓지 않는 약간 굉장히 이상한 사람, 되게 집착하는 사람으로 비춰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가장 첫 번째로 들었던 것 같고요.
아.
거기서부터는 사실 이게 선이냐 악이냐는 저한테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이 윤기로라는 인물이 어떤 인물이고 이 인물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무엇이며 이 재희하고의 관계가 어떤지, 정화하고의 관계가 어떤지, 그리고 그 안에서 이 내용이 진행됨에 있어서 강동우하고의 관계는 어떻게 변하는지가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 작품 안에서 맡고 있는 이 롤이 이렇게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관계 속에서 캐릭터가 정말 빌딩이 되어가는 느낌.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오늘은 저희가 일종의 초반부밖에 보지 못했지만 이후로도 그 부분이 드라마의 좀 중심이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도 해봤습니다. 하윤경 배우님은 어떠셨어요?
음, 저는 이제 민서진이란 캐릭터가 어떤 신분 상승의 욕구로 인해서 어, 이, 이 탁주일 검사장님이 시키신 일을 이렇게 군말 없이 시작을 하지만 사실 보시다 보면은 이게 지금 뭔가 싶은 그녀의 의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민서진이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어, 관객분들이 모르시게 연기해야 되는 지점들이 있었어서.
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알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요, 전혀 모르실 거예요. <laughs> 그래서 뭔가 어, 단순히 그런 하나, 하나의 방향성만 갖고 가는 인물이 아니라는 힌트가 삼 부쯤에 나오는 것 같은데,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계산하면서 연기를 했어야 됐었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감독님께서 좋은 얘기를 해주셨던 게 어, 강동우 형사가 뜨거운 불이라면 전 차가운 불이다라는 말을 해주셨었어요.
어, 네.
그래서 뭔가 어떤 불을 내면에 갖고는 있지만 그걸 좀 더 차가운 방식으로 표현하는 사람이라고 해주셨어서 그런 걸 많이 참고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사실 내면의 불꽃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군요. 알겠습니다. 제 얘기는 여기서 줄이고 얼른 객석에 마이크 넘겨보겠습니다. 감독님 그리고 배우님께 질문 주시고 싶은 분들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손 들어주실까요? 네, 일단 지금 저기 제가 보기로는 이쪽 사이드에 약간 까만색 티셔츠 입고 계신 분 같아요. 가장 먼저 손 들어주신 것 같은데요. 네, 블라우스인가요? 네, 네. 손 들어주시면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일단 영화 너무 재밌게 봤고요. 지창욱 배우님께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 있는데, 그 윤기로라는 역할이 되게 포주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아이들을 지키고 복수까지 해주는 역할로 나오잖아요. 근데 그냥 포주임, 포주의 역할인데 왜 그렇게 아이들을 지키고 싶어 하는지, 그리고 제이와의 관계가 연민인지 아니면 성애적 감정인지 좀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네, 일단은 어, 윤기로한테 있어서 재희와 정화 그리고 윤기로와 함께 일하는 그 친구들이 어떤 의미인가인데요. 윤기로는 윤기로의 입장에서는 저는 가족 혹은 그 이상 어떻게 보면 굉장히 외로운 친구들이 모여서 어떤 집단을 이뤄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어, 가족 그 이상의 어떤 관계 또 굉장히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어떤 또 끈끈한 어떤 그런 또 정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 윤기로한테 있어서 복수의 의미만 이, 있었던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자존심이었고 집착이었고, 그러니까 뭐 물론 내 가족 그리고 내 친구를 건드린 사람에 대한 복수도 있겠지만 내 물건을 건드린 거에 대한 어떤 약간 응징 그런 것까지 좀 고려를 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질문이 또 뭐였죠? 네, 네, 제이와의 관계는 사실 이게 여기서 되게 명확하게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과연 윤기로는 제이를 가족으로 생각했을까, 아니면 친구일까, 아니면 그 이상의 어떤 감정일까, 사랑일까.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거를 명확하게 드러내진 않았는데요. 그냥 개인적으로는 이 시청자분들, 관객분들이 보셨을 때는 어, 윤기로는 제이를 사랑한다라고 좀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네, 생각이에요.
네네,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그거를 저는 사실 윤기로는 모, 모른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윤기로는 제이를 여자로 사랑하지만 정작 본인은 그 감정이 뭔지 정확히 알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캐릭터의 심리적 깊이를 또 저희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뭔가 더 자세한 clue는 아마도 삼 화 이후에 직접 작품을 보시면 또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번엔 가운데로 넘어와 볼게요. 아까 손 많이 들어주셨었는데요. 어, 일단 앞쪽으로 가볼까요? 여기 어, 네. 전광, 아, 패드 들고 계신 분께. 네.
어, 저는 하윤경 배우님한테 질문하고 싶은데요. 어, 하윤경 배우님이 그 이전에 많은 작품에서 교사도 하셨고 의사도 하셨고 또 변호사도 하셨고 약간 사자 직업 <laughs> 전문이시잖아요. 이번에 어, 새로 또 검사 역할을 하게 됐는데 특별히 검사 역할을 준비하시면서 신경 썼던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좀 다른 그 전에 이제 사자 직업 <laughs> 하시면서 좀 어, 준비했던 거랑 좀 다르게 비중을 두고 준비했던 점이 있는지가 너무 궁금합니다.
사상이래요, 제가. <laughs> 어, 네.
어, 사자가 두 가지 의미가 있을 텐데요. 네.
<laughs> 어, 일단 처음에 그 검사, 검찰의 문화에 대해서 사실은 저희 일반 사람들 잘 모르잖아요. 그래도 뭐 변호사라든지 조금은 더 친숙한데 사실 검사는 더 되게 멀리 느껴지는 직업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또 가- 감독님이랑 함께 그 검사, 검찰에 재직하셨던 어, 검사, 전 검사님들 만나서 얘기도 좀 들었었고, 어, 문화가 어떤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업무를 진행을 하는지. 그래서 검사가 생각보다 그 문서 작업을 많이 하는 직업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 현실적으로 보여지면서도 근데 너무 또 정적여 보이지 않는 선에서 뭔가 했었어야 돼서 그런 게 좀 어렵긴 했지만 그래서 뭐 그런 그리고 검사 문화가 아무래도 좀 보수적인 부분이 있고 이런 의상이나 어, 외적인 것도 실제로 또 되게 정다, 정돈이 되어 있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도 같이 얘기 나누면서 의상이나 이런 것도 정리했었던 것 같고 어, 말투나 이런 것도 아무래도 좀 더 어, 큰 감정 표현이 드러나지 않게 좀 신경을 썼던 것 같고 네, 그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하윤경 배우님 혹시 또 해보고 싶은 새로운 사자 들어가는 직업 있으세요?
팔을 앞으로 당겨서 사기꾼 같은 거 해보고 싶어요.
오. <laughs> 순발력이 좋으십니다. 네, 그러면 객석의 질문 또 받아드리겠습니다. 혹시 이쪽 라인에서는 없으실까요? 아, 빛 때문에 뒤쪽이 잘 안 보여서 네, 여기 네, 뒤에 계실까요?
저기 라이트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저 뒤쪽에 계세요. 남자분이신 것 같은데 죄송해요.
아, 네. 아, 아마 먼저 이렇게 들어주셨던 것 같아서 죄송하지만 뒤로 한번 갔다가 또 오겠습니다.
네네네, 이렇게 찍어주세요. 네. 네, 그쯤입니다.
네.
네.
일단 너무 시리즈 재밌게 봤고요. 이게 다음 얘기가 너무 궁금했고요. 저는 지창욱 배우님한테 궁금한 점 질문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창욱 배우님이 초창기에는 되게 어, 선한 캐릭터가 뚜렷한 연기를 되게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뭐 최악의 악이나 리볼버나 에서는 좀 약간 거칠고 난폭한 캐릭터를 좀 많이 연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캐릭터 작품의 캐릭터를 이제 선택하는 데 있어서 뭔가 뭐 심경의 변화가 있는지 아니면 이 연기를 하는데 좀 상반된 캐릭터잖아요. 그 연기하는 데 있어서 어떤 부분에서 더 주안점을 두는지도 궁금하고 또 개인적으로 최악의 악 이후로 어, 김형서 배우랑 같이 연기를 두 번째 하는 거잖아요. 이 가수 비비로서는 우리한테 좀 익숙한데 배우 김형서는 현장에서 동료로서 어땠는지 좀 답변. 예.
네, 일단 제가 최근에 뭐 최악의 악, 그리고 리볼버, 그리고 이 강남 비사이드까지 이 짧은 <laughs> 시간 내에 제가 이러고 있는 거는 네, 사나이 픽처스라는 그 어떤 <laughs> 네, 네, 사나이 픽처스라는 굉장히 이런 명가와 함께 하면서 제가 이렇게까지 뭔가 다양한 역할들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황재덕 대표님 오셨을 텐데. 네.
근데 네, 정말 짧은 시간에 작품을 벌써 세 개나 해버렸습니다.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 뭐 일부러 막 이런 역할만 한다기보다도 뭔가 이제 제가 배우로서 나이도 조금씩 조금씩 먹어가고 있고요. 뭔가 내가 그간에 하지 못했던 것들, 그리고 내가 그동안 하고 싶었지만 뭔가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어느덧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어, 나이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간혹 있더라고요. 근데 정말 운이 좋게도 다행히도 거기에 맞는 역할들을 또 제안을 해주셔서 흔쾌히 이렇게 작업을 했던 것 같아서 사실은 요 몇 년 사이에 굉장히 일을 하는 게 어, 좀 즐겁다. 약간 새로운 또 다른 내 모습을 발견하는 재미에 흠뻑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의 뭐 작품 선택은 어떻게 될지는 저도 사실 잘 모르겠지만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런 작품들을 좀 위주로 골라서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연기에 대한 주안점은 글쎄요, 그거는 사실 그 매 작품마다 감독님과 좀 얘기를 해 나가면서 좀 갈피를 잡는 것 같아요. 그거는 사실 좀 case by case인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장에서의 그 형서, 그 동료 배우 김형서라는 친구는 어, 저는 최악의 악 때 만나고 굉장히 어떤 새로운 느낌을 받게 해준 동료였던 것 같고요. 굉장히 신선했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근데 강남 비사이드 때 또 만났을 때는 최악의 악 때보다는 더 편해졌고, 그리고 뭔가 더 또 새로운 얼굴을 볼 수 있게 됐던 것 같고요. 그래서 저도 오늘 보면서 굉장히 어, 형서 배우의 연기를 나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어, 되게 감탄하면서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아쉽지만 저희 이번에 지브이 시간 삼십 분이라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마지막 질문 네, 받으려고 합니다.
어, 너무 짧아요.
네, 조우진 배우님이나 감독님께 질문 주실 분이면 네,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근데 또 너무 많이 들어주셨어요.
네, 감독님 좀 해주세요.
조우진 배우님 혹시 이번에도 한번 골라주신다면, 픽 해주신다면, 네.
네.
감독님께서 한 분 그러면 네.
감독님 질문 있으신 분 있지? 안 된대요.
네. 여기, 여기 그럼 다시 앞쪽 가운데로 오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시계 차고 계신 분께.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여기신 것 같아요.
아, 네, 드라마 너무 잘 봤습니다. 그, 어, 그 <laughs> 아직도 작품에 대한 여파가 너무 커가지고 그 박누리 감독님은 지금 조우진 배우님이랑 돈에서부터 두 번째로 작업을 같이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제가 돈을 보면서 그 어쨌든 그 조우진 배우님이 맡으신 역할이 한지철이라는 사냥개 역할이었잖아요. 저는 오늘 보면서 그 한지철이 많이 떠올랐던 부분 지점들이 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누군가를 쫓는, 누군가를 쫓고 뭔가를 찾아가는. 근데 또 너무 배우님의 연기가 또 많이 달라져 있고, 근데 같은 결인데 어떻게 배우님 이제 강동호랑 한지철이라는 역할은 물론 다를 테지만 어떻게 빌드업을 해오셨는지 또 궁금하고, 또 감독님께서는 direction을 하실 때 강동호에 대한 캐릭터를 좀 어떻게 잡아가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제가 먼저 짧게 대답하겠습니다. 어, 그, 제가 강동호라, 강동호 역할을 우진 선배님이랑 얘기를 나눌 때 제가 인간적으로 섹시한, 음, 느낌이 있는, 어, 남자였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 말씀드렸었거든요. 되게 포괄적인 말일 수도 있는데, 어, 내 주변에 약간 저런 선배? 어, 뭐 저 삼촌이 될 수도 있고, 아빠가 될 수도 있고 그런, 어, 되게 멋진 내가 닮고 싶고 그리고 의지할 수 있고 뭐 마초적인 느낌도 있지만 되게 어른스럽고 여유도 있었으면 좋겠고, 어, 그런 좀 멋있는 선배 같은 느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런 인간적인 섹시함을 부탁을 드렸고요. 네, 잘, 예, 살려주신 것 같습니다.
너무 섹시해요.
예, 선배님.
그 얘기를 하실 줄은 몰랐어요. 네. 아, 다른 점, 다른 점. 음, 감독님 대부분 말씀을 하신 것 같고요. 예. 아, 좀 괜찮은 답이 좀 이렇게 안 떠올라가지고 지금 조금 난감한데. 예.
혹은 사실 이 캐릭터를 또 이제 지탱하는 중요한 포인트가 액션에 있기도 한데 이번에도 멋진 맨몸 액션이 감독님이 말씀하신 어떤 섹시함의 어떤 일부를 담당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런 지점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열심히 할 테니까 감독님께서는 그 점을 한번 저 찾아봐 주세요라고 예, 했어요. 그 어떻게 예. <laughs> 네, 좀 인간적이고 예, 어, 주먹을 휘둘러야 될 때는 정말 제대로 큰 한 방이 정말, 어, 타격감이 세 보이는 예, 그런 캐릭터였으면 좋겠다고 하셨고, 어, 여유도 있으면서도 정의 앞에서는 정말, 어, 어떤 어른보다도 정말 앞장서서, 어, 정의를 실현을 하려고, 어, 노력을 하는 그런 어른, 어른이었으면 좋겠다. 단지 그냥 어른이 아니라, 아니라 방금 말씀하신 대로, 어, 가까이 저 사람, 저런 사람이 가까이 있었으면 좋겠다, 어, 라고, 어, 생각할 만한 뭐 선배, 삼촌이면 어떨까, 예, 그렇게 했었고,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외모에 별로 신경을 안 썼습니다.
<laughs>
네, 다 책임져 주시는 이제 라인들이 다 있기 때문에, 네, 저는 그냥 인간적으로, 네, 어, 누가 봐도 남녀, 남녀노소 어느 분이 봐도 좀 친근해 보이기도 하는, 어, 좀 응원해주고 싶어하는 그런 인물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접근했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역시나 또 후반부가 기대가 됩니다. 말씀해주신 그 여유라는 포인트도 어떻게 보면 돈의 캐릭터 좀 구, 약간 구별될 수 있는 그런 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겠죠. 네.
네, 그러면 너무 아쉽지만 저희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하윤경 배우님부터 차례로 끝인사 해주실까요? 네.
네, 아, 이렇게 시리즈를 관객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정말 너무 신기하고 <laughs> 영광인 것 같고, 어, 이렇게 관심 있게 또 티켓팅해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사 화부터 더 재밌어지니까 꼭, 어, 봐주셨으면 좋겠고, 좋은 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좋은 밤 되시고요. 어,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이렇게 강남 비사이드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곧 오픈을 할 것 같은데요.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팔 부작입니다. 네, 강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영화가 아닌 시리즈물인데 이렇게, 어, 또 관람할 수 있는 기회도, 어, 참 뜻깊습니다만은 이렇게 같이 본 이후에, 어, 같이 공감하고 공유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나눌 수, 뭐 짧아서 저도 너무 아쉬워요. 한 팔 부까지 같이 보고, 예, 이 앞에서 다 같이 이제, 예, 빨리 끝내래요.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얘기할게요. 네. <laughs> 사활을 걸고 말씀하시네. 예, 예. 아, 네. 그래서 그 이 기회를, 어, 같이 이렇게 공유할 수 있게 돼서 너무 행복했고요. 어, 보신 거는 여러분 빙산의 일각을 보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저도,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냉온탕을 오가면서, 네, 냉온탕을 오가면서 아주 스피디 있게, 스피디하게 이렇게 전개되는 드라마를 저도 보게 돼서, 네, 어, 제삼의 시각으로도 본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어, 후반부도 잘 좀 여러분들께서 기대를 해주시고 오늘 보신 만큼, 잘 보신 만큼, 재밌게 보신 만큼 입소문도 좀 많이 퍼뜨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디즈니 플러스에서 방송되고요. 네, 십일월 일일, 십, 아, 십일월 육일, 네, 십일월 육일, 십일월 육일 디즈니 플러스, 디즈니 플러스 십일월 육일 강남 비사이드, 강남 비사이드 십일월 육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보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laughs> 그만할게요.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십일월 육일 <laughs> 디즈니 플러스에서 한 주에 두 편씩 공개하니까요. 예, 오늘 보신 그 배우님들의 캐릭터들의 관계와 캐릭터들이 계속 바뀌면서, 어, 뒷부분에 더 후반부에 더 재밌게 바뀔 거고 또 팔 부까지 다 보셔야 이야기가 완성이 되니까 끝까지 좀, 어, 참고 기다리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돌아가세요.